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공약이었던 GTX 추가 세 개 노선을 예정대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임기 내에 모든 준비를 마무리하겠다는 겁니다. 이 내년 총선을 앞두고 본격적인 수도권 표심 잡기에 나선 것 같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임동진 기자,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대통령은 오늘 경기도 동탄역에서 GTX-A 노선 현장을 둘러보고 신도시 교통난 해소를 위해 광역급행 교통 시스템을 속도감 있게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간담회는 지난주 민생타운홀과 대한민국 소상공인 대회에 이은 민생 현장 행보로 GTX 열차 안에서 진행됐습니다. 윤 대통령은 GTX-A 수서역 화성, 동탄역 구간은 내년 삼월 개통, B 노선의 인천대 입구역 남양주 마석역 구간은 내년 초 착공, C 노선의 양주 덕정역, 수원역 구간은 올해 말 공사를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GTX D, E, F 노선은 재임 중 예비 타당성 조사를 비롯한 모든 절차를 완료하고 바로 공사가 시작될 수 있게 준비를 마무리해 놓겠다고 약속했습니다. GTX를 통해 수도권은 물론 강원 충청까지 삼십 분 출퇴근 시대를 열고 한 시간 이내에 중부 이북 지역을 다닐 수 있게 한다는 목표입니다. 기존 GTX 노선의 연장과 새로운 GTX 사업들의 신설 추진 방안은 연내 발표할 예정입니다. 윤 대통령은 특히 신설 노선을 따라 새로운 산업과 일자리가 생기는 등 GTX가 가져올 사회 경제적 변화를 강조했습니다. 경기 북부, 강원 춘천권까지 많은 일자리가 생기고 역세권을 중심으로 신규 주택부지 공급이 활성화돼 집값 안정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면서 교통연구원 분석에 따르면 광역교통체계 건설 과정에서 직접 고용효과 이십일만 명, 직접 생산 유발 효과 삼십조 원이 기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는 윤 대통령 임기 내에 GTX 외에도 팔 호선 연장 별내선, 신안산선, 칠 호선 연장선 등 세 개의 광역철도를 개통해 수도권 동북부, 서남부의 이동시간을 최대 칠십오 퍼센트 단축하고 신분당선 등 신규 광역철도 사업도 착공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수도권뿐 아니라 지방 대도시권에도 내년 대구권 광역철도를 시작으로 태화강 송정철도, 충청권 일 단계 철도를 개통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용산 대통령실에서 전해드렸습니다.